안녕하세요. 아토팀의 메타버스 시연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팀은 금융사기 상황을 재현한 금융사기 예방 교육 프로그램을 구현하였습니다. 플레이어가 주어진 미션을 클리어하기 위해 가상현실 속 여러가지 금융사기 사건을 겪으며 직접 금융사기에 대한 경각심을 갖도록 하는 게임 형식의 체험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의 큰 틀은 다음과 같습니다. 플레이어는 가상세계에 입장하였을 때 폰으로 아르바이트를 구하라는 미션을 받습니다. 플레이어가 핸드폰을 켜게 되면 다음과 같은 네 개의 아르바이트가 화면에 비춰집니다. 첫 번째 아르바이트는 일반적인 아르바이트 구직 광고입니다. 따라서 첫 번째 아르바이트 창을 클릭한 후 사장님과의 통화 중 간단한 질문을 받을 때마다 정보 주기 버튼을 누르면 플레이어는 구직을 하면서 미션을 성공하게 됩니다.
그러면 몇 시까지 여기로 아르바이트 면접 보러 오시면 됩니다.
하지만 두 번째와 세 번째는 플레이어의 개인정보만 쏙 빼가기 위한 개인정보 유출을 노리는 알바 위장 금융사기입니다. 마찬가지로 마지막 아르바이트는 고수익 알바로 위장한 보이스피싱 범죄의 거래자 역할을 할 사람을 노리는 금융사기 아르바이트입니다. 두 번째나 세 번째 아르바이트를 선택한 경우 플레이어는 나이, 성별, 이름과 같은 기본적인 정보에 대한 질문에 더해 주소지, 주민번호, 계좌번호, 통장 비밀번호, 사진과 같은 과한 정보를 요구하는 질문을 받습니다. 이러한 질문을 받는 과정 속 플레이어는 주민번호, 통장 비밀번호와 같은 과한 정보를 요구하는 질문을 의심을 해야 합니다. 만약 플레이어가 의심을 하지 않고 계속 정보 주기를 선택한다면 플레이어는 게임에 실패하게 됩니다.
근로계약서 작성을 위해 필요한 정보인데 지원자분 통장 계좌번호와 비밀번호 말씀해 주세요.
만약 플레이어가 의심을 하여 정보 주지 않기를 선택한다면 플레이어는 개인정보 유출을 막을 수 있으며 다시 화면 유아이가 알바 구인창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보이스피싱 가담 아르바이트입니다. 통화 중 플레이어는 현금을 거래하라는 미션을 받습니다.
대행구매자에게 돈을 받아서 송금만 해주시면 됩니다.
통화가 끝나면 플레이어는 밖으로 나가 보이스피싱의 피해자인 엔피씨를 만납니다. 엔피씨와 대화 중 의심하지 않고 돈 거래를 한다면 플레이어는 현금 수거 가담 범죄자 신분으로 경찰에게 체포되며 미션을 실패합니다. 만약 플레이어가 의심하여 돈 거래를 하지 않는다면 플레이어는 보이스피싱 범죄로부터 벗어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미션의 성공 여부와 관계없이 종료가 되면 즉시 강연장으로 이동됩니다. 강연장에는 강사가 있으며 플레이어는 금융사기에 관련된 음성 대화 피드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교육자는 능동적으로 금융사기 사례를 겪어보고 경각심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아토팀의 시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